안녕하세요. 동양일보티비 바이오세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포켓형 산소 마스크를 출시해 화제가 되고 있는 주식회사 우리웰 백종태 대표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발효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으로 안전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산업 현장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꼭 필요한 안전장비가 될 것으로 보이는 포켓형 산소 마스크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서 청주까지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포켓형 산소 마스크를 개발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제품인지 좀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예. 포켓형 산소 마스크는 어, 위급 상황에서 산소로서 호흡할 수 있도록 호흡 장치입니다. 산소를 호흡을 함에 있어서 어, 유독가스를 차단하면서 산소로 호흡한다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음.
왜 유독가스를 차단해야 되느냐 하면 화재가 났을 때 많은 사람들, 특히나 이 소중한 생명을 잃게 되는데 생명을 잃게 되는 핵심 요인이 유독가스 질식사입니다.
네.
그, 그 생명을 보호하고 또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외기 유독가스를 차단해야 되는 기능과 산소를 공급하는 기능, 요 두 가지 기능이 합치되어야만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어, 그런 호흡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이, 그러면 이 제품을 만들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어, 이 제품을 만들게 동기는요, 어, 산업 현장에 가보면 화재에 의해서 생명을 잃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네.
사실은 우리 그 산업 현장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또 생명도 소중한데 화재가 나면, 화재가 나면 우리 생명들이 너무나 가볍게 이 생명을 잃는 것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아, 이 소중한 생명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최초의 개발 동기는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그리고 만드는 과정에서 어려움은 무엇이었죠?
아, 어려움이 많았고요. 요거는 저희들 회사 제품에서는 이 차 제품입니다만은 이 차 제품 중심으로 우선 말씀을 드리면 삼 년 걸렸습니다.
아, 네.
삼 년.
음,
언뜻 제품을 보면은 어, 이 제품에 어떻게 삼 년이 걸릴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만, 아, 전혀, 어, 컨셉이 없는 상태에서 만들면 사실은 십 년 걸려도 만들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네.
어, 이 제품은, 어, 그냥 산소 호흡기도, 산소 호흡기다, 산소 마스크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호흡 마스크는, 산소 마스크는 호흡부, 그 다음에 감압기, 산소 용기 이 세 개로 구성이 되는데, 먼저 감압기를 설명을 드리면, 어, 전 세계에서 성능이 가장 좋으면서 크기가 가장 작게 예, 만들었고요.
음.
특히 이 감압기는 정압형 감압기로 해서, 어, 산소를 사용하더라도, 산소 용기 내에 산소가 감압되더라도, 산소의 양이 감소가 되더라도 배출되는 산소량은 일정하게 되도록 하는 그 특수 기능이, 어, 들어있고요. 그런 특수 기능을 하는 감압기 중에서 가장 작으면서 성능이 가장 뛰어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산소 용기는 고압으로 충전이 되어 있는데 자주 질문을 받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이 고압산소 용기가 터지게 되면, 특히 화염에서 터지게 되면 폭탄처럼 위험하지 않느냐, 그 문제를 저희들이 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온에 노출이 되더라도, 어, 폭발되지 않고, 절대 폭발되지 않습니다. 자동 배출되도록 하는 그런 과정도 있었기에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어, 또 추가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저희들이 이 후드, 후드라고 하는데, 후드에 사용하는 그 원단, 원단이 난연성 원단을 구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그 다음 윈도우, 윈도우를 안티 그 포그, 어, 소재를 구한다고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했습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세계에서 가장 작고 가장 무게가 이렇게 적게 나가는, 작, 이렇게 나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무게가 얼마나 되나요? 기, 예.
어, 이 제품은 포켓형 산소 마스크 제품 무게는, 어, 제품 전체를 합쳐서 이백오십 그램이 됩니다.
어.
어, 무게 작은 것이 그렇게 대단하냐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가 있는데, 산소 호흡기에 있어서는 크기가 작고 무게가 작아야 실제 생명을 구하는데 그만큼 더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 어, 실제 위급 상황에서 사람의 생명을 구하려면은 사용이 간편해야 되는데, 그 간편성이 크기가 작고, 어, 무게가 작아야 간편해질 수가 있고, 어, 또 작아야만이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크게 되면 어, 노약자 또는 어린애가 쓰기가 어려운데 작으면 드디어 어린이나 노약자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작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작게 하는 것이 마치 큰 시계를 작은 시계에 만드는 것처럼 어려운 것처럼 작게 만드는 것이 기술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게 이백오십 그램이면 우리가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겠네요.
어, 사실은, 어, 많은 분들의 요청을 받았습니다.
네.
어, 비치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휴대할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어, 이 휴대할 수 있는 제품이 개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요청을 받고, 어, 무게를, 어, 당초 사실은 목표를 삼백오십 그램 이하로 목표를 잡았는데 다행스럽게 이백오십 그램짜리가 개발이 됐고요.
음.
이 정도이면, 어, 휴대도 가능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어, 백팩이라든가, 어, 또는 그 여성들 소형 가방에도 넣어 다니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 이렇게 작게 만든 것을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취재 갔을 때 보니까 어, 그 군인들 수통이나 아니면 삼 단 우산에서 좀 아이디어를 받아서 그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셨는데 실제 어떤가요?
예. 아, 예. 저희들이 지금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두 가지 다를 말씀을 드리면 일 차 제품은, 어, 세계 최초로 만든 휴대형 산소 호흡기인데요. 그것은 벤치마킹을 군인들, 어, 수통에서 벤치마킹을 했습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 산업 현장에서 화재나 유독가스 유출이 있을 경우에는 저 멀리 가지러 간다든가, 어, 이런 조건이 붙으면은 생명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예.
바로 이제 착용을 하려면, 어, 내 몸에 휴대를 해야 되는 것이고, 휴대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뭐가 있을까라는 것을 열심히 찾았는데 가장 적합한 것이, 어, 군인들이 착용하고 있는 그 수통이었습니다.
음, 음,
왜 그러냐 하면 수통을 차고 전투를 하더라 이거죠. 산업 현장도 전투 현장으로 볼 수도 있고 수통처럼 차고 일을 할 수 있는 그 휴대형의 개념을, 개념으로 만든 최초의 제품이 저희고, 그 일 차 제품은, 어, 수통을 벤치마킹해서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차 제품은 이 소비자 요청에 의해서 가방에 넣어 다니고 싶다라는 그 요청에 의해서 개발이 시작이 됐는데요.
음,
어, 가방에 들어가는 것 중에서 가장 친숙한 것이 뭐가 있을까라는 것을 어, 찾았는데 저희들, 어, 눈에 띈 것이 삼 단 접이식 작은 우산, 이게 가장 친숙하다.
음. 네네.
그리고 가방에 넣어 다니더라. 그래서 그것을 벤치마킹을 해서 이 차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포켓형 산소 마스크인데요. 실질적으로 우산 크기 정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음.
다행스럽게.
그러면 이게 이 차 제품이 언제 지금 삼 년 걸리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언제 출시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아, 이 차 제품이 삼 년이 걸려서, 어, 작년 연말 연초에, 어, 개발이 됐고요.
네.
제일 먼저 일 차 공급한 것은, 어, 이월 이십팔일 공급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들 회사에서는, 어, 이십이 년도 삼월 팔일, 삼월 팔일을 출시 기념일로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올해가 이제 출시 기념으로.
예, 금년도 삼월 팔일.
네네. 그게, 어, 이렇게 산업 현장도 산업 현장이지만 우리가 요즘에 이제 고층 아파트나 이런 데 또 그 생활 공간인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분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화재는 거의 뭐 생명을 잃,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그 국민 모두에게 좀 보급이 굉장히 필요한 절실한 그런 제품일 수도 있겠네요.
예. 아, 좋은 말씀, 좋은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음, 네네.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주거 공간들이 요즘은 다 아파트이고, 아파트에서 최근에 와서는 다 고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어, 화재가 나면 사실은, 어, 특별한 방법이 없어서 늘 그 안타까운 심정이었고요. 실제로 아파트에서 주거 공간에서 화재가 났을 때, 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거는 그때는 다이아몬드, 금덩이도 다 소용이 없습니다. 호흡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만이, 어, 살 수가 있는데, 어, 바로 거기에, 에, 이 제품이, 어, 적합하다, 저희들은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특히 주거 공간에서는, 어, 성인뿐만 아니고 노약자가 살 수도 있고 또 어린애가 살 수도 있는데, 노약자와 어린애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어야만이 주거 공간에서 드디어, 어, 사용할 수 있는 호흡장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어, 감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정에서 비치해 놓으려면 이게 한 개당 한 사람씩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네. 식구들 수대로 그게 이렇게 비치돼 있어야겠네요.
예, 이 제품은, 어, 일 인 한 개씩 사용을 해야 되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식구 수대로 이 인이면은 두 개, 사 인이면은 네 개, 식구 수대로 비치해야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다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음. 그러면 이것을 휴대했을 때 우리가 얼마 동안의 시간을 이렇게 확보할 수 있죠?
실제로, 어, 예, 긴급 상황에서 필요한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착용했을 때요. 네네.
골든 타임이라고 해서 오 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실제 상황을, 어, 분석을 해보면, 어, 생과 사의 갈림은 삼, 사 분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그렇죠.
아, 삼, 사 분에 의해서 결정은 나지만 최소 오 분 이상의 호흡 시간은 제공이 되어야 될 걸로 생각을 해서, 어, 저희들 포켓형 산소 마스크 사용 시간은 오 분으로 했습니다.
네. 음, 음. 오 분이요? 네. 아, 그럼 가격이 되게 궁금한데요. 가격은 얼마 하나요?
아, 이 가격 물을 때마다 사실은 좀 합니다만, 아, 언뜻 생각하면은 오만 팔천 원입니다.
네. 네.
언뜻 생각하면은 싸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아, 산소를 이용해서 호흡할 수 있는 장치, 화재나 유독가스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장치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십만 원 이하 제품은 사실은 없습니다.
아, 지금. 음. 네, 네. 네. 네, 네.
이 제품이 가격의 큰 벽을 깬 최초의 제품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다운됐네요.
다운했습니다. 늘, 늘, 아, 예, 가격을 다운하는 만큼 저희들 생각에는, 어, 그 보급이 널리 보급될 것이다.
다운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이 가격하고 보급하고의 어떤 함수 관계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가능한 낮춰서 널리 보급되도록 국민 전체에 보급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가보자라고 해서 정한 가격입니다.
음. 그 각 가정에 요즘에 보면은 소화기를 비치해 놓잖아요. 그러니까 소화기 비치함과 동시에 이 산소형 포켓, 어, 마스크? 네, 요것도 같이 비치해 둔다면 우리가 화재 시 조금 더 그 위험으로부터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요건이 되겠네요. 네.
사실은 이 산소 마스크와 지금 말씀하신, 어, 소화기 함께 이렇게 비치를 해놓는다면은 가장 이상적일 것입니다.
음, 네.
어, 각각의 용도를 조금 설명드리면 소화기는, 어, 생명을 구한다기보다는 그 재산을 보호한다, 이렇게 재산을 보호하는 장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산소 마스크가 바로, 어, 어, 생명을 보호할 수 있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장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비치를 한다면 가정에서, 어, 가장 유용한 어떤 그 갖춤 형태가 될 것입니다.
굉장히 우리 이제 국민들에게 유익한 그런 제품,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좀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만들어내신 것 같네요. 네. 그 포켓형 산소 마스크가 사용하는 그 사용처는 주로 어느 곳이 될까요?
아, 사용처는 사실은, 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간이면 어, 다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저희들 그 현재의 어, 마켓 전략으로서는 어, 산업 현장 중심으로 먼저 어, 보급을 하자.
네.
그리고 비투지 정부기관 보급을 하자.
음. 네, 네.
어, 그리고 어, 주거 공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모텔, 호텔이라든가 주거 공간, 다중이용시설 그렇게 이제 보급을 하자. 순차적으로 풀어가보자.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민이면 누구에게나 좀 필요한 그런 제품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포켓형 산소 마스크 외에 주식회사 우리웰에서 개발한 또 다른 제품이 무엇일까요?
아, 저희들이 또 다른 제품은 있긴 합니다만은 그냥 오늘은 산소 마스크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아, 이것도 기업 비밀. <laughs> 네네.
어, 다만 이제 에, 또 다른 제품, 그 다음 산소 마스크 제품 공통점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어, 저희 회사에서 어, 개발하는 기술, 그 다음에 출시하는 제품은 다 사람 생명과 관련되는 제품 또는 사람 생명과 관련되는 기술을 개발할 것입니다.
음. 네.
직접적인 사람 생명 구제 내지는 보호. 예, 그이들이 저희 회사의 어, 제품 개발 그리고 기술 개발의 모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 네. 음. 이 일을 해오시면서 어려운 점도 있으셨겠지만 또한 보람 있었던 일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장 대표님에게 보람 있었던 일이란 무엇일까요?
아, 그 보람 말씀을 드리기 참 그 묘하다는 생각은 하나 듭니다. 그것이 뭐냐면 실제 제품 개발, 개발된 것은 어, 이천이십일 년 연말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출시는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입니다만 그 사이에 어, 묘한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것이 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날 발효가 됐어요.
아, 네. 네, 그렇죠.
어, 이 법이 발효가 됨으로써 그 다음에 그 발효, 이 법이 발효되는 시점과 저희들의 어, 포켓형 산소 마스크 개발 시점하고 비슷하게 이제 맞아 떨어졌고, 어, 저희들은 어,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해서 어, 경영하시는데 굉장히 불편하거나 우려가 많으실 그런 어떤 상황인데, 어, 그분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음.
참 묘하게 시, 어, 잘 맞아 떨어졌다라는 그런 생각을 예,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산업 현장이나 아니면은 그 어떤 위험한 그 화재로부터 위험한 어, 이런 상황에 노출된 그런 곳에서 좀 관심을 가지고 이 제품을 좀 봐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봐주시고 이 제품을 많이 좀 활용해 주셨으면, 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네.
많이 활용되는 만큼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예, 생명은 보호가 된다. 그런 이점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앞으로 계획은, 어, 사실 기술의 종류도 많고 제품의 종류도 많습니다만 우리 소중한 우리 사람들의 생명과 관련되는 그쪽으로 집중해서 기술을 개발할 것이고 그쪽으로 집중해서 제품을 출시하는 것, 예, 그렇게 이제 갈 생각입니다.
네.
예.
그리고 또 르완다에서 어, 좋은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laughs> 잠깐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하. 아, 아, 예, 그 말씀을 꺼내시니까, 어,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아프리카에 르완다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조그마한 국가입니다. 인구가 한 천, 한 이삼백만 명 정도 되는 영토도 작고요.
네.
그 국가에 완전히 민간 주도로, 뭐 정부 지원이라든가 다른 특별한 지원 없이 민간 주도로 십시일반해서, 어, 대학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 대학이 드디어 이제 건물이 완공되었고, 어, 빠르면 금년 이십이 년 구월, 늦어도 이십삼 년 삼월에, 어, 개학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러면 그 대학이 르완다에 필요한 실질적인 인재를 배출하고 육성하고 공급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르완다의 대학을 설립한 어떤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아니면 동기가 무엇일까요?
어, 르완다 대학을 만드는 것은 사실은 하나의 그 또 다른 계획이 합쳐져서, 어, 추진이 된 건데, 또 다른 계획은 무엇이냐면은 그 국가에, 음, 산업단지를 설립하는 계획과 같이 투트랙 시스템으로 사실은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는 대학은, 어, 그 국가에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고, 산업은, 산업단지는, 어, 이름도 이제 수출산단, 그 국가의 수출산단입니다.
네, 네. 음.
어, 그 국가의 수출산단인데, 산단인데 그 산단에서는 어, 그 국가에 필요한 일자리를 만들고 그 국가를 어, 공업국가로 육성시키는데 아마 크게 기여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굉장히 선한 뜻을 가지고 행하시는 <laughs> 모든 일들이 잘 추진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주식회사 우리웰 백종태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카이스트 공학 박사로 생명을 살리기 위한 제품 개발에 혼신을 기울인 점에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듭니다. 간간 산업 현장에서 목숨을 잃는 근로자들에 관한 소식을 접할 때 정말 가슴이 아팠는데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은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게 하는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 분야에 있는 분들이 이 제품을 소지함으로써 더는 인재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